이 종목이 다 한다. 한전기술 진짜 놓치면 안 되는 이유. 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요즘 원전, 에너지, 친환경 이슈 다시 살아나고 있죠? 그 중심에 있는 진짜 핵심 종목, 바로 한전기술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전기술 이름은 아는데 무슨 회사야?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오늘 영상이 정말 필요하실 겁니다. 한전기술 어떤 회사인가요? 정식 명칭은 한국전력기술, 175년에 설립됐고 한국전력공사의 자회사입니다. 본사는 경북 김천 혁신도시에 위치해 있고요. 한마디로 말하면 에너지 발전소 설계 전문 기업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 설계가 아니라 원자력, 화력, 복합화력 발전소의 설계, 감리, 엔지니어링 기술 전체를 담당하는 국내 유일 수준의 고급 기술 집약 회사라는 점이에요. 이 회사의 본질은 EPC 중에서도 바로 에너지 엔지니어링 기술입니다. 원전 플랜트의 두뇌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핵심 경쟁력은 뭔가요? 국내 원자력 설계는 사실상 독점, 고리, 월성, 신한울, UAE 바라카 원전 설계 전담, SMR 국내 선도 기업, 캐나다 ARC 100 공동 개발, 혁신형 SMR 국책과제 비중 25%, 복합화력 발전소 설계 기술도 국내 최상위권, 이번 신호남, 신일산 복합화력 통합 설계 수주, 해체 기술 포함 원전 전주기 기술 확보, 고리 1호기 해체와 연결, 설계 기반이라 인력, 지식 자산이 핵심, 고정비 낮고 수익성 우수. 한전기술 재무구조는 어떨까요? 2025년 예상 매출 5,404억 원입니다. 영업이익 469억 원이고요. YOY 대비 14.4% 올라갔네요. 당기순이익 1,068억 원, YOY 기준 82.5% 상승입니다. 1분기 순이익만 해도 669억 원, 분기 기준 최대였고요. 시가총액 약 3.6조 원, PER 31배입니다. 한마디로 고정비 낮고 수익률 높은 설계 전문 기업으로 시장보다 실적 반응이 느리지만 터지면 길게 가는 구조입니다. 왜 한전기술인가? 이 회사는 지금 복합화력, 설계 수주, SMR 기술 주도, 원전해체 기술 확보, 미국 원전시장 진출 기대, 실적 개선, 기술 독점 구조, 이 모든 걸 한 몸에 갖고 있는 구조적 성장주입니다. 에너지 대전환이라는 거대한 트렌드 속에서 한전기술은 단순히 따라가는 수혜주가 아니라 그 판을 설계하는 회사입니다. 이제 한전기술이 뭐하는 회사인지 명확하게 감 잡히셨죠? 이 종목 테마로만 보면 안 됩니다. 기술력과 수주력, 글로벌 전환기의 포지셔닝까지 완성된 기업입니다. 다음 공사 들어가기 전에 설계부터 누가 맡았는지 확인해야겠죠? 그게 바로 한전기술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음 투자 컨텐츠를 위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